자, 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단어 보도록 할게요. 자, 목차는 이렇게 되고요. 자, 첫 번째 단어는 present, present죠. Present는 선물이란 뜻이고요. 같은 뜻으로는 gift라는 단어가 있죠. 자, 그 다음은 현재라는 또 명사의 뜻이 있습니다. 자, 근데 자, 여기 보시면 surprising이에요. Surprising 하게 되면 형용사로 놀라운. 근데 이거 지난번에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으세요? 그렇죠. 지난번에 surprise를 보셨어요. Surprise는 놀라게 하다라는 동사였죠. 거기에다 e를 떼버리고 ing를 붙여버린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는 surprising, 놀라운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wonderful이에요. Wonderful은 멋진. 자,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해요. Present, surprising, wonderful. 자, present는 무슨 뜻? 선물. 자, surprising은 놀라운. Wonderful은 멋진. 자, 멋진은 wonderful, 놀라운은 surprising, 선물은 present. 자, present 선물 어떻게 써요? P-R-E-S-E-N-T. 자, surprising, 놀라운. S-U-R-P-R-I-S-I-N-G. 자, wonderful, 멋진. W-O-N-D-E-R-F-U-L. 자, hello예요. Hello는 안녕, 여보세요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 이거 좀 이상하시지 않으세요? 우리가 보통 제가 앞에다가 품사를 달아드리죠. 예를 들면 동사다, 명사다 이렇게 달아드리는데 여기는 아무것도 없죠. 그게 왜 그러냐면 이 단어 하나를 가지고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거는 품사가 안 달립니다. 안녕? 이미 이거 인사라는 표현이에요. 여보세요? 마찬가지로 이게 인사말이 돼버리는 거니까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건 품사가 안 붙습니다. 자, meet 하면 동사로 만나다. 자, fine 하면 형용사로 멋진, 좋은. 자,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해요. Hello, meet, fine, fine, meet, hello, hel. 자, 그 다음에 hello는 무슨 뜻이에요?
안녕, 여보세요. Meet 만나다. Fine 멋진, 좋은. 멋진, 좋은은 fine. 만나다 meet. 안녕, 여보세요. Hello. Hello 안녕, 여보세요. 어떻게 써요? H E L L O meet 만나다. M E E T fine 좋은, 멋진. F I N E. 자, glad예요. Glad는 형용사로 기쁜. Introduce는 동사로 소개하다. Welcome은 동사로 환영하다. 그래서 우리 이렇게 뭐 스포츠 경기 선수들, 스포츠 운동 선수들이 해외에 나가서 어떠한 그 뭐 메달이나 우승을 하고 오면 프랭카드가 붙죠. 환영합니다. 누구누구. 근데 그거 영어로 바꾸면 welcome to 뭐뭐뭐 이렇게 나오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해요. Glad, introduce, welcome. 자, glad는 기쁜, introduce 소개하다, welcome 환영하다. 환영하다는 welcome, 소개하다는 introduce, 기쁨은 glad. 자, glad 기쁜 어떻게 써요? G L A D. 자, introduce 소개하다. I N T O R D U C E. 자, welcome 환영하다. W E L C O M E. 자, popular예요. Popular는 형용사로 인기 있는. Everyone 대명사로 모든 사람, 여러분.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과 인사할 때 everyone 이렇게 인사를 하죠. 자, 그 다음에 adult 어른이나 성인. 그래서 반대말은 kid, 아이라는 얘기죠. KID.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해요. Popular, everyone, adult. 자, popular 하면 인기 있는, everyone 모든 사람, 여러분, adult 어린 성인. 자, 어른 성인은 adult, 모든 사람 여러분 everyone, 인기 있는 popular. 자, popular 인기 있는 어떻게 써요? P O P U L A R. Everyone 모든 사람, 여러분.
E B E R Y O N E. 자, adult 어른 성인. A D U L D. 자, man이에요. man은 남자예요. 그럼 반대말이겠죠. woman, 여자. W O M A N. 이거 뒤에 바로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젠틀맨이에요. 젠틀맨은 신사. 이거는 두 개의 단어가 합쳐진 건데 gentle이라는 친절한이란 단어와 man이라는 단어. 친절한 남자가 바로 신사죠. 자, 그럼 반대말은 lady 숙녀. A L A D Y. 자, woman 명사로 여자. 자, 그럼 반대말은 man이겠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Man, gentleman, woman, woman, gentleman, man, man. Man 하면 무슨 뜻? 남자. Gentleman, 신사. Woman, 여자. 여자는 woman, 신사는 gentleman, 남자는 man. 자, man 남자 어떻게 써요? M A N. Gentleman 신사. J E N T L E M A N. 자, woman 여자. W O M A N. 자, 이제 발음 볼게요. 자, P 사운드는 피읍, R 사운드는 리을. 자음자음 충돌이니까 음모음. 자, E는 어두운 에 발음. 그 다음에 S는 무슨 발음? 모음과 모음 사이 꼈기 때문에 즈 발음. 그 다음에 E 사운드는 발음이 안 나요. 보통 E, N 하게 되면 이 발음이 잘 안 나죠, 발음이. 자, 그 다음에 N 사운드는 니은, 자음자음 충돌이니까 음모음, T는 티귿. 근데 N이 이미 받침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T는 들어갈 데가 없죠. 그래서 음모음 붙여주고요. N 사운드는 유성음이니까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죠. Present. 자, S는 무슨 발음? 시옷 발음. U는 무슨 발음? 어 발음. R은 그치. 앞에가 모음 뒤에가 자음이니까 끌어주는 모음. 정확하게 발음 안 나고. 자, P는 무슨 발음? 피읍. 자, R은 무슨 발음? 리을. 자음자음 충돌이니까 음모음 붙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I 나왔네요. 여기서 I는요, 이중 모음이에요. 왜냐하면 surprise였잖아요. E로 끝났었잖아요. 그리고 그 앞이 모음이니까 이중 모음. 자, 이중 모음은 알파벳 철자 그대로 읽어주는 대로 읽어주시면 돼요.
아, 이. 그래서 surprise. 그 다음에 S가 모음과 모음 사이에 꼈죠. 그래서 지읒 발음. I는 무슨 발음? 이 발음. 자, NG. N 뒤에 G가 나오면 이응 발음인데 이렇게 NG로 끝나게 되면 합해서 이응. 자, 그럼 그대로 받침으로 넣어주시면 되겠죠? 유성음이니까 surprising. 자, W는 뭐다? 반모음. 왜 반모음이라고 한다고 했어요? 제가 모음도 되고 자음도 되고. 그러면 모음이 되는지 자음이 되는지 가르는 건 뭐다? 뒤에 모음과 합쳐지면 자음, 단독 발음은 모음. 뒤에가 모음이 나왔으니까 이거 합쳐지잖아요. 그럼 합쳐지면 얘는 무슨 역할? 자음 역할. 자, W는 그래서 뒤에 O 모음을 먼저 봐야 되는데 O는 여기서 어 발음이에요. 자, 어두운 에 발음이죠. 그러니까 어두운 모음이죠. 그래서 W도 어두운 모음. 그래서 우, 그래서 워가 될 거고요. N은 니은. 자, 뒤에가 자음 D니까 N은 그대로 받침 들어주시면 돼요. D는 디귿. 자, E는 어두운 에 발음. R은 끌어주시면 돼요. 왜냐하면 앞에가 모음, 뒤에가 자음이니까 그대로 끌어주시면 되죠. 자, P는 피읖 발음. 자, U는 여기서 발음이 안 나요. 자, 그럼 L 사운드는 리을. 자음 자음 충돌이니까 음모음 붙여주시고 자음으로 끝났으니까 앞에 모음의 받침. L 사운드는 유성음이니까 그대로 넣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wonderful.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Present, surprising, wonderful. 자, 그 다음에 H예요. H는 희응이고요. E는 여기서 어두운 에 발음. 자, L, L. 동일한 자음이 이웃에서 나오면 한 번만 발음 납니다. 근데 L의 특징이 뭐예요? 자기 자신의 음가를 내고 앞에 모음에 받침을 들어간다. 그래서 리을, 리을. 자, 그 다음에 이 O는요. 여기서 이중 모음이에요. 이중 모음이 되면 제가 무슨 발음? 알파벳 철자 그대로. 우리는 O라고 읽지만 O, U예요. 그래서 hello. 자, M은 무슨 발음? 미음 발음. E, E. 자, 동일한 모음이 이웃에서 나오면 합쳐서. 그래서 E, E는 보통 장모음의 이 발음. T는 무슨 발음? 티귿 발음. 자음으로 끝나서 앞에 모음의 받침. 자, T는 무성음. 거칠게 나죠. 그래서 그대로 못하고 한 단계 약화. 티귿이 시옷되죠. 그래서 me. 자, F는 무슨 발음? 피읖 발음. I는 무슨 발음? 여기서 이중 모음. 왜? E로 끝나고 그 앞이 모음이기 때문에. 그럼 이중 모음 나면은 알파벳 철자 그대로. 아, 이. N은 무슨 발음? 니은 발음. 자, E는 발음 안 나요. 왜? E로 끝나고 그 앞이 자음이기 때문에 그대로 받침 넣을게요. N 사운드는 유성음이죠.
그래서 fine. 자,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Hello, meet, fine. 자, G는 무슨 발음? 기역 발음. L은 무슨 발음? 리을 발음. 자음자음 충돌이니까 음모음의 L의 특징이 뭐야? 자기 자신의 음가를 내고 앞에 모음의 받침. 그래서 리을 리을. A는 무슨 발음? 밝은 에 발음. D는 무슨 발음? 디귿 발음. 근데 D는 제가 받침으로 안 넣는다고 했어요. 대부분. 그래서 음모음 glad. 자, I는 무슨 발음? 이 발음. N은 무슨 발음? 니은 발음. 뒤에가 자음 T니까 N 사운드 그대로 받침 넣을게요. 자, T는 무슨 발음? 티귿 발음. R은 무슨 발음? 리을 발음. 자음자음 충돌이니까 음모음. 여기서 O는 어 발음. D는 무슨 발음? 디귿 발음. 자, 여기서 U는 우 발음의, 그러니까 U 발음의 장모음. S, 시옷은 무슨 발음? 몸과 몸 사이 꼈죠? 그래서 시옷 발음. 자, 그 다음에 이 사운드는 발음이 안 나. 왜? E로 끝나고 그 앞이 자음이니까. 그래서 음모음을 붙여줍니다. 왜냐하면 C가 키역 발음이 나면 모르는데 얘가 이렇게 시옷 발음이 나면 S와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받침을 안 넣어줘요. 그래서 음모음. 그래서 introduce 이렇게 되겠죠. 자, W는 무슨 발음? 반모음. 여기서는 모음일까요? 자음일까요? 뒤에가 모음이 나왔죠. 그래서 이거 합쳐질 거예요. 그래서 자음. 그래서 뒤에 모음을 먼저 봐야 되는데 E예요. E는 무슨 발음? 어 발음. 그러면 E가 아까 어두운 에 발음이니까 그러면은 W가 뭐가 될까? 어두운 모음 우. 그래서 합쳐서 왜. 자, L은 무슨 발음? 리을 발음. 근데 뒤에가 자음 C가 나왔죠? 그대로 받침 들어가면 됩니다. 유성음이니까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죠. 자, C는 무슨 발음? 키역 발음. O는 무슨 발음? 어 발음. M은 무슨 발음? 미음 발음. 자, E는 예, 받침이 발음이 안 나요. 왜? E로 끝나고 그 앞이 자음이기 때문에. 그러면 M은 유성음, 무성음? 유성음. 그대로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welcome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P예요. P는 무슨 발음? 피읖 발음. O는 여기서 무슨 발음? 아 발음의 장모음. P는 무슨 발음? 피읖 발음. U는 무슨 발음? 여기서 U 발음. R은 무슨 발음? 리을 발음. 근데 R의 특징이 뭐다? 아까 L의 특징이 뭐다? 자기 자신의 음가를 내고 앞에 모음에 받침 들어간다. 그래서 리을 리을. 자, 여기서 A는 어 발음. 왜냐면 뒤에 R이 나왔으니까 R은 R로 끝나고 그 앞이 모음이니까 끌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popular. 자, E는 무슨 발음? 어두운 에 발음. V는 무슨 발음? 비읍 발음. 두 번째 E는요, 발음이 안 나요.
그래서 뒤에 R이 나오죠. 그래서 리을이에요. 그래서 이 발음이 발음이 안 나잖아요. 그러면 B 다음에 R이 나온 거랑 똑같으니까 자음자음 충돌 피하려고 음모음. 자, Y는 이 발음. 여러분, everyone은요, every에다가 one이 합쳐진 거예요. 그래서 발음은 항상 단일어 체계. 자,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ONE라는 one이 있잖아요. 거기서 O는 모음이 아니라 W예요. 반모음이에요. 그래서 우 발음과 어 발음이 같이 납니다. 그 다음 N 사운드는 니은, E 사운드는 발음이 안 나요. 왜? E로 끝나고 그 앞이 자음이기 때문에. 자, N 사운드 그대로 받침 넣어주시면 everyone. 자, A는 무슨 발음? 밝은 에 발음. D는 무슨 발음? 디귿 발음. 자, 그 다음에 U는 여기서 어 발음. 자, 그 다음에 L 사운드는 리을이죠. 근데 뒤에가 자음 T니까 앞에 모음의 받침. T는 무슨 발음? 티귿 발음. 근데 L이 이미 받침으로 들어갔으니까 음모음 붙여주시면 되죠. Adult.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봐요. Popular, everyone, adult. 자, M은 무슨 발음? 미음 발음. A는 무슨 발음? 밝은 에 발음. N은 무슨 발음? 니은 발음. 자음으로 끝나서 앞에 모음의 받침 그대로 들어가면 되죠. 그래서 man. G는 무슨 발음? 원래는 기역 발음인데 제가 G 뒤에 E가 나오면 제가 G가 기역이 아니라 지읒 발음이라고 했죠. 자, 그 다음에 E는 여기서 어두운 에 발음, N은 무슨 발음? 미음 발음. 뒤에가 자음 T니까 앞에 모음의 받침 그대로 들어가면 되고요. T는 무슨 발음? 티귿 발음. L은 무슨 발음? 리을 발음. 자음, 자음 충돌이니까 음모음. 그 다음에 gentleman은 gentle 플러스 man이라고 했으니까 단일어 체계예요. 그래서 이 발음이 발음이 안 나요. 왜? E로 끝나고 그 앞이 자음이니까. 자, 그래서 L 사운드로 끝난 거나 마찬가지니까 그대로 받침 넣어주시면 되고요. M 사운드는 미음, A 사운드는 밝은 에 발음, N 사운드는 뭐? 니은. 자음으로 끝나서 앞에 모음의 받침. Gentleman. 자, W는 무슨 발음? 반모음. 여기서는 모음일까요? 자음일까요? 뒤에 모음이 나왔죠. 그래서 여기는 자음. 자, 여기서 O가 우 발음이에요. 자, 그러면 우가 어두운 모음이죠? 그럼 W는 뭐가 돼야 될까요? 어두운 모음, 우가 돼야 되죠. 그 다음에 M 사운드는 미음, A는 무슨 발음? 여기서 어 발음, N은 무슨 발음? 니은 발음. 자음으로 끝나서 앞에 모음 받침. Woman. 자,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Man, gentleman, woman.
자, 오늘의 퀴즈. man의 뜻과 반대말을 써주세요. 열심히 수업 들으셨으면 답 쓰실 수 있겠죠? 수업 들으시느라 고생하셨고요. 일주일 후에 뵙도록 할게요. See you next time.